네, 서울 서초갑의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입니다. 부총리님,
네.
어제 국무회의에서 세제 개편안을 확정하면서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강화 등에 대해서는 시행령 개정 사실이고 또 부총리님이 결심하시면 된다고 어제 답변을 하시던데 아직 결정을 안 하셨어요. 뭐 너무 늦지 않게 하겠다 그러셨는데 대통령께서 귀국하시면 하실 생각이십니까?
하여튼 늦지 않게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.
늦지 않는 게 언젠지 너무 궁금해서요.
네. 네네.
언제쯤일까요? 귀국하시면 결정하실 건가요?
예, 뭐 대통령님 뭐 귀국 그거 문제보다는 제가 좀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국회에 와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또 체증도 생기고
아, 그게 예결이 끝나면 하실 건가요?
하여튼 빨리 하겠습니다.
너무 늦지 않게 해서 빨리가 조금 진전된 걸까요?
네, 네. <laughs> 예.
좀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
예, 하여튼 의원님 뭐 이렇게 안 하도록 하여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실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2, 3일 내로?
<laughs>
2, 3일 내로?
그것은 제가 이제 단정하기 어렵고
일주일 내로? 일주일 내로요?
<laughs> 의원님.
일주일은 넘게 걸립니까?
하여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그만 괴롭히겠습니다. <laughs> 네. 김영훈 장관님.